빌딩을 구매할 때는 위치와 교통이 중요합니다. 대중교통과 주요 도로와의 접근성을 확인하고 상업시설, 병원, 학교 등 편의시설이 가까운지 살펴보세요. 건물의 구조적 안전성과 시설 상태를 점검하세요. 전기, 수도, 난방, 냉방 설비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유지보수 기록을 통해 과거 문제를 파악하세요. 등기부 등본과 건축물 대장을 확인하여 소유권과 법적 상태를 점검하세요. 용도지역 및 용도지구 규제를 확인해 향후 개발 가능성을 파악하세요. 단인디 시장 조사를 통해 적정한 가격인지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대출 조건과 금리를 비교하세요. 취득세, 재산세, 유지보수 비용 등 관련 비용을 미리 계산하세요. 현재 임대 수익과 예상 수익을 분석해 투자 수익률을 계산하세요. 현재 공실률과 지역 평균 공실률을 비교해 공실 위험을 평가하세요. 건물이 위치한 지역의 환경적 요인을 고려하세요. 소음, 대기 오염 등을 확인하고 주변 지역의 개발 계획이나 향후 발전 가능성을 파악하세요. 부동산 중개인, 감정평가사, 변호사, 건축사 등 전문가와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를 얻고 계약서 검토 및 법적 조언을 받으세요. 다.